기대를 좀 해보 좀 따라간다면
바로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움직여주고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에 같이 볼 종목은 래몽래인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장 분위기가 좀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연속적으로 음봉을 보여주면서 종목들이 혹은 어떤 기존의 테마주들이 올라가기에는 좀 상황 자체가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브레이크 걸리는 요소들이 많다는 거죠. 요즘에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은 다 신규 테마죠. 갑자기 이제 중국 reopening 관련주들 막 움직이기 시작하고, 또 장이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니까 늘 나오는 거 있죠. 정치 테마주들 다 십일월, 시월에 어떤 움직임을 보였다기보다 다 십이월 들어서 가지고 지금 십이월 일일부터 음봉만 나오고 있거든요. 마이너스만 계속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 이때부터 새로 사-, 생겨난 테마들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봐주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결국 기존에 뭐 네오미니, 뭐 재건이니, 뭐 이런 오티티니, 드라마니 관련주들, 이런 애들이 좀, 어, 활발하게, 액티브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지수의 반등이 필요합니다. 왜냐? 정확하게 지수 턴을 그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다 지지 구간이 밀리고 반등 나와줘야 되는 자리에서 반등 못 나오고 이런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래몽래인 또 이제 금요일 토요일도 드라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대한 부분은 좀 반영이 됐다고 봐야겠죠. 시청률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또 엄청 열풍을 일으키고 그런 것들 때문에 요 초반 턴에 상한가도 나오고 상방 액션도 나와줬는데, 이게 드라마 관련주들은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좋다 하면은 선, 먼저 한번 이런 식으로 구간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주가를 추가적으로 올리는 이슈들은 우리나라가 아닌 보통 다른 데서 나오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물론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으면은 다른 나라에서도 인기가 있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만 지금 분위기가 나쁘진 않아요. 다만 그런 뉴스들이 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그런 뉴스들이 나와도 대부분 주목을 안 하죠. 왜냐? 지수가 이렇게 계속 빠지는데 누가 매수하려고 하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오늘 요즘 같은 흐름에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은 특징주 혹은 뉴스 같은 거 딱 띄워놓고 매수가 딱 유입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분봉으로. 이런 것들 때문에 매수하기가 겁나죠. 이런 것들은 사실 패턴이에요. 이렇게 장 빠지고 할 때 이 뭐 팔아먹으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런 액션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심리를 제한하고 그러면 지수가 조금만 빠져도 대부분 매수 호가가 얇지 않습니까? 이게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반등을 확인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수에다가 돈을 안 넣어놓죠. 왜냐? 음봉인데 뭐하러 지금 매수하려고 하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지금 래몽래인에게 필요한 거는 지수가 좀 빨간불이 들어와 주는 거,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이제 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또 드라마 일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과 함께 다음 주에 들려올 수 있는 그런 좀 호재와 같은 뉴스들. 이게 우리나라 시장이 또 웃긴 게 시장이 빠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뉴스, 뭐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아니면 다른 기타 언론사 홈페이지를 제가 한 네 개씩 열어놓고 이 장중에 맨날 보고 있는데, 진짜 지수가 빠지면은 그 귀신같이 호재 뉴스들이 많이 없습니다. 아는 거죠. 왜냐? 장이 좋을 때 그런 호재를 딱 던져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주가를 올리고 이런 건 결국 분위기거든요. 근데 이 사실 뭐 일정이라고 해봤자 뭐 없겠습니까? 이게 내일 시장이 좋을지 안 좋을지도 모르는 거고, 그런 것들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뉴스들인데 장이 안 좋으면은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줄어든단 말이죠. 그 다음에 악재 뉴스도 엄청 많이 나오고, 우리나라 언론의 그 특징이에요. 뉴스의 특징이고. 그래서 제가 필요하다고 이야기 드리는 게 지수 같은 게 빨간불 들어오고 이런 날 호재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저기서. 그리고 지금 구간 자체가 종목 상태, 래몽래인의 주가 위치로 볼 때 가볍습니다. 왜냐? 이 상한가에 들어온 물량들 혹은 이 윗꼬리에 들어오고 고가에 물려 들어온 이 매수 물량들이 이런 구간에 버티긴 힘들어요. 이게 중간까지는 버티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시장에 밀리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상태는 여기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확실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내일이나 월요일에 지수 반등이 나와준다 혹은 액션이 나와준다 하면은 적어도 삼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회복을 해주고, 그 이후에 어떤 그 얘네들이 본래 하고자 했던 그런 주가의 액션들을 보여줘야겠죠. 지금 자리에서 상한가를 뭐 올린다고 해도 다 브레이크를 맞고 혹은 위로 한 번에 올리기에는 금액을 좀 많이 넣어줘야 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이랑 다음 주에 좀 제한적인 양봉이 나오더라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그게 지금 당장 필요한 첫 번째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그냥 시장 때문에 좀 제한적인 움직임. 결국 이날 종가랑 이날 종가랑 이날 종가랑 의미 없이 그냥 반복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시장이 지금 반등을 한번 보여줄 때가 되긴 했는데 좀 너무하긴 합니다. 확실히 대형주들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지수 흐름이 좀 탄력적이지 못한 거고, 연말에 아무래도 이제 배당, 배당 일정 같은 게 있고, 그리고 시장이 자금을 크게 돌리거든요. 이럴 때는 여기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새롭게 일로 넣고 여기로 넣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월을 보고 가는 거기 때문입니다. 일월. 십이월은 포지션을 거의 대부분 잘 보여주지 않고요. 업종이나 뭐 지수나 이런 거에 대한 방향성은 이제 일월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그래도 테마주들, 그런 종목들 기대감을 아예 저버릴 상황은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한테는 아직 한 턴 정도는 충분히 기회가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영상에 링크 달아드리거든요. 링크 누르시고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저희 채널로 와주거든요. 메시지로 래몽래인 보고 왔습니다 하시면은 지금 뭐 래몽래인에 물려 있다고 하더라도 그 물려 있는 거 만약에 주가가 오르고 안 오르고 이런 걸 떠나서 회복을 하려면 다른 종목 매매해가지고 수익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뭐라 그랬죠? 테마주 시장 혹은 단기 성향의 매매가 먹히는 시장이지 중대형주 가지고 내가 길게 끌고 가서 수익률 계속 올려가는 그런 시장 분위기 아니에요. 그거는 연말까지 나오기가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무료추천 종목들 다음 주에 같이 매매 한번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무료추천 종목들은 대부분 또 단기 성향의 매매들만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 때문에 너무 힘들다, 계좌에 종목들이 다 파란불이다 하시면 편안하게 여기 링크 누르고 오셔서 래몽래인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랑 다음 주에 같이 매매하실 수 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버는 수익으로 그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 뭐 선물도 사시고 모임도 나가시고 뭐 술 먹을 때도 이제 술 드실 때도 친구분들이랑 많이 또 드시지 않겠습니까? 회사 사람들이랑. 그럴 때 아, 물론 회사는 회사 돈으로 먹겠지만 친구분들이랑 모임하고 할 때 조금이나마 기분 좋게 뭐 이 차는 내가 쏜다 약간 이런 것도 기분 좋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셔가지고 조금 더 연말에 재밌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최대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시장 반등 좀 기대하면서 내일 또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